트로트 결승전 하루 전날 손빈아의 절박한 전화 한 통 무슨 일이? 서울? 전국 트로트 팬들의 심장을 한 번에 뛰게 한 충격적인 소식이 어젯밤 서울 한복판에서 전해졌다. 전통 트로트 결승전을 하루 앞둔 시점, 젊은 감각과 전통의 미학을 동시에 선보이는 인기 가수 손빈아가 절박한 전화 한 통을 걸어온 것이다. 이 전화는 단순한 연습실의 긴장감을 넘어 트로트계 전반에 걸친 판도를 뒤흔들 만한 비밀과 위기의 조짐을 내포하고 있었다. 지난 몇 주간 트로트계는 환희의 MBN 전속 계약 소식과 함께 뜨거운 관심 속에 달구어져 왔다. 환희는 자신만의 색깔과 현대적인 감각으로 젊은 층을 매료시키며 동시에 전통 트로트의 진수를 지키고자 하는 열망을 보여왔다. 그런데 이번 계약 소식 이면에는 또 다른 긴장감 넘치는 사건이 숨어 있었다. 바로 결승전 무대에 오를 손빈아의 운명을 건 마지막 도전이었다. 어젯밤 늦은 시간, 평소 여유롭던 손빈아의 목소리에는 평소의 자신감 대신 절박함과 두려움이 묻어났다. 한편에서는 트로트계의 대부 진해성이 그 긴급한 전화를 받으며 당황한 기색을 감추지 못했다. 통화 내용에 따르면 손빈아는 결승전에서 오로지 전통 트로트만으로 승부를 보아야 한다는 미션에 대해 극심한 부담감을 느끼고 있었다. 그녀는 자신이 평소 즐겨 부르던 현대 트로트의 감각과는 달리 전통 트로트의 깊은 감성과 세밀한 발성 기법에 대해 큰 불안감을 표했다. 진해성은 오랜 무대 경험을 바탕으로 손빈아에게 트로트는 단순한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을 담아 진심을 노래하는 예술이라며 조언을 아끼지 않았다. 그는 전화통화에서 손빈아에게 직접 가사를 손으로 써보며 한 단어 한 단어에 담긴 이야기를 느껴보라고 조언하며 그녀의 불안한 마음을 달래고자 노력했다. 그날 밤 진해성과 손빈아가 나눈 대화는 단순한 연습 팁 이상의 의미를 지녔다. 그것은 트로트가 가진 오랜 역사와 전통, 그리고 그 안에 담긴 인간의 삶과 감정에 대한 진정한 애정과 열정이었다. 이 전화 한 통은 트로트 결승전 무대에 오르기 전 손빈아 개인에게는 물론 전통 트로트의 미래에 대한 불안과 기대를 동시에 자아내는 사건으로 기록될 전망이다. 결승전 무대는 단순한 경쟁의 장을 넘어 과거와 현재, 전통과 현대가 만나는 역사적 순간으로 평가되고 있다. 한편 관객들은 단순한 시청자에서 벗어나 트로트라는 장르가 전하는 생생한 이야기에 깊이 빠져들 준비를 하고 있다. 전화통화의 후폭풍은 이미 SNS와 각종 커뮤니티에서 빠르게 확산되었다. 일부 팬들은 손빈아의 진심 어린 고민이 오히려 더 인간적이고 감동적이다며 응원의 메시지를 전했고, 또 다른 일부는 이번 결승전이 단순한 무대 이상의 의미를 가지게 될 것이라며 큰 기대감을 나타냈다. 특히 손빈아의 전화는 단순히 개인적인 고민을 넘어 트로트계 전체에 큰 파장을 일으킬 것으로 보인다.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이 결승전의 결과뿐만 아니라 앞으로 트로트가 나아갈 방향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분석하고 있다. 그동안 트로트계는 변화의 물결 속에서 새로운 도전과 시도를 이어왔다. 환희의 전속 계약 소식은 젊은 팬층과의 소통을 강화하며 트로트의 현대적 이미지를 구축하는 데 큰 역할을 했다. 그러나 전통 트로트의 매력은 결코 단순히 새로운 트렌드를 따르는 것에 그치지 않는다. 오랜 역사를 지닌 이 장르는 그 속에 담긴 인생의 고난, 사랑, 이별, 그리고 희망의 이야기를 통해 세대를 아우르는 공감대를 형성해왔다. 손빈아는 이번 결승전을 준비하며 자신만의 색깔과 매력을 한층 더 끌어올리기 위해 노력 중이다. 그녀는 연습실에서 눈물을 흘리며 자신의 목소리와 감정을 완벽하게 담아내기 위한 수많은 연습을 거듭했다. 결승전 당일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 전통 트로트가 가진 진정성과 감동을 온전히 전달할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된다. 또한 진해성은 자신이 지금껏 전수해온 전통 트로트의 기술과 감성을 바탕으로 손빈아뿐만 아니라 후배들에게도 큰 영감을 주고 있다. 그는 트로트는 마음을 열고 인생의 이야기를 그대로 담아내야 한다며 후배 가수들이 자신의 방식대로 진심을 담아 노래할 수 있도록 독려하고 있다. 이와 같은 진심 어린 멘토링은 트로트계의 계승과 발전에 있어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 영향력은 더욱 커질 것으로 예상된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무대 전날의 긴급 전화 이상이다. 그것은 트로트라는 장르가 여전히 변함없는 열정과 도전 정신을 간직하고 있으며 과거와 현재를 잇는 다리 역할을 하고 있음을 보여준다. 트로트 결승전 무대는 오랜 역사 속에서 쌓인 전통과 감성을 현대적인 무대 연출과 결합하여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할 준비를 마쳤다. 전국 각지에서 모인 트로트 팬들은 이번 결승전에서 손빈아가 보여줄 새로운 도전에 큰 기대를 걸고 있다. 그녀가 보여줄 감동의 무대는 단순한 경연을 넘어 전통 트로트의 진정한 가치를 재조명하고 앞으로의 트로트 음악이 나아갈 방향에 대해 새로운 시각을 제시할 것이다. 결승전 무대 위에서 손빈아의 눈빛과 목소리에 담긴 진심이 관객들의 마음 깊은 곳까지 스며들며 그동안의 긴장과 두려움이 감동의 눈물로 변할 순간을 기대해본다. 이처럼 결승전 하루 전날 전해진 손빈아의 절박한 전화는 단순한 개인의 위기가 아니라 트로트계 전체의 미래를 결정지을 중요한 순간으로 평가된다. 팬들, 전문가들, 그리고 업계 관계자들은 이제 손빈아와 함께 트로트가 가진 불멸의 감성과 도전 정신이 무대 위에서 어떻게 꽃피울지 그 결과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
결국 이번 사건은 트로트 결승전이라는 하나의 무대를 넘어 한국 음악계 전반의 새로운 물결을 예고하는 서막일지도 모른다. 전통과 현대가 한데 어우러진 이 역사적 순간이 어떤 결말을 맺을지, 그리고 그 결말이 앞으로의 트로트 음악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모두가 그 결말을 기대하며 오늘 밤 손빈아의 목소리가 새로운 전설로 기록되기를 바라고 있다. 전 세계 주요 언론사들이 이번 트로트 결승전 하루 전날 손빈아의 절박한 전화 소식을 전해 듣고 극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다. 유럽의 유명 음악 전문 매체는 한국 트로트의 새 역사가 시작된다며 이 사건을 단순한 연예 뉴스가 아니라 한류의 새로운 물결로 평가했다. 이 매체는 전통과 현대가 한데 어우러진 이번 사건은 세계 음악계에 충격을 주기에 충분하다며 손빈아의 도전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고 전했다. 미국의 한 국제 방송사는 한국 트로트가 세계 무대에 다시 한번 주목받고 있다며 손빈아의 절박한 전화를 단순한 개인 위기를 넘어서 트로트 음악에 내재된 열정과 진정성을 상징하는 사건이라고 평가했다. 이 방송사는 손빈아의 목소리에는 단순한 불안감이 아니라 전통 예술에 대한 깊은 사랑과 헌신이 느껴진다며 이번 사건이 앞으로의 트로트 문화와 한류 확산에 결정적인 역할을 할 것이라고 전망했다. 또한 아시아의 유력 미디어는 한국 트로트는 이제 과거의 유산이 아니라 글로벌 음악 시장에서도 경쟁할 수 있는 독자적인 장르로 부상하고 있다며 손빈아의 사건을 기점으로 한국 트로트의 위상이 재조명될 것으로 보인다고 분석했다. 이 미디어는 이번 사건은 전통음악의 깊은 감성과 현대적인 감각이 만나면서 탄생한 극적인 순간이다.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전개에 세계 음악 팬들이 큰 관심을 보이고 있다고 전했다. 한편 중동 및 아프리카 지역의 언론들도 이 사건에 주목하며 손빈아의 절박한 전화는 단순한 연예계 스캔들을 넘어 음악 장르 간의 경계를 허물고 새로운 트렌드를 만들어내는 촉매제 역할을 할 것이다라는 의견을 피력했다. 이들 매체는 특히 트로트라는 장르가 각국의 전통음악과 어떻게 어우러질지에 대한 기대감을 나타냈으며 글로벌 시장에서 한국 트로트의 영향력이 점점 커질 것이라는 전망을 내놓았다. 이처럼 전 세계 언론은 손빈아의 사건을 단순한 내부 소식이 아니라 한국 문화와 음악이 전 세계적으로 재조명되는 중요한 전환점으로 보고 있다. 각국의 평론가와 전문가들은 이번 사건이 앞으로의 음악 트렌드와 문화적 융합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면밀히 주시하고 있으며 한국 트로트의 미래에 대한 기대감이 한층 더 고조되고 있다.